구 장. 기도할 수 있는 자는 누구나 그러한 하나님의 은사를 사용해야 한다. 비록 무례하고 연약한 자라 할지라도 정해진 형태로 기도할 수 있겠지만 그것만으로 족하다고 생각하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진 기도의 영을 깨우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께 더욱 간절하고 은밀하게 기도를 드리며 그들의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합당한 뜻이 무엇인지를 마음에 떠올려 신속히 입으로 아뢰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하게 또한 수시로 기도해야 한다. 기도에 관해서는 다음과 같은 내용들을 생각해보고 이를 따라서 기도하도록 하자. 우리가 하나님의 존전에 얼마나 합당치 못하며 그의 위엄에 합당한 경의를 표하기에 얼마나 부족한가를 고백해야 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기도의 영을 간절히 구하도록 한다. 우리는 우리의 죄와 가족들의 죄, 비방과 판단과 정죄와 같은 것들을 고백하며 우리의 영혼이 진정한 겸손에 이르도록 회개해야 한다. 우리는 우리 영혼을 그리스도의 이름과 성령으로 하나님 앞에 쏟아놓고 죄사함과 은혜로 회개함과 믿어 온건해지고 의롭고 경건하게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구해야 한다. 또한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구해야만 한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과 모든 그의 백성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베푸신 많은 자비와 복음의 빛에 대한 그의 사랑으로 인해 하나님께 더욱 감사해야 한다.
우리는 건강하거나 병들거나 번창하거나 역경 가운데에서나 모든 필요를 따라 영적으로나 현세적으로나 특별한 유익을 주시도록 기도해야 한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그리스도의 교회와 모든 개혁교회들, 특히 자신들이 속한 지역교회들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인해 고통을 당하는 모든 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 아울러 모든 지도자들과 왕의 위엄과 왕비와 그들의 자녀들을 위해, 수령들과 목사, 그리고 교회의 모든 회원들과 또한 타당한 이유로 참여하지 못한 이웃들을 위해서도 마찬가지로 기도해야 한다. 하나님의 아들의 왕국이 임하며 그의 뜻이 이룰 때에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기를 간절히 소원함으로 기도하며, 아울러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었음을 확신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한 것들이 모두 이루어질 것을 굳게 믿음으로 기도를 끝마쳐야 한다. 해설입니다. 스코틀랜드를 비롯한 개혁된 신앙 가운데 세워진 장로교회들에서는 이단 로마 가톨릭이나 성공회와 같이 예배 때에 기도서를 사용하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비록 로마 가톨릭과 같이 그 뜻과 의미를 전혀 알 수 없는 고전 라틴어로 된 기도문을 사제가 낭독하는 식의 기도는 아닐지라도 여전히 사제를 중심으로 하여 하나로 통일되고 정형화된 기도의 방식은 참되고 경건한 예배의 요소를 이룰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칼빈의 제네바 신앙문답서 이백사십삼 문에서 기도에 있어야 하는 사랑의 감정이란 과연 어떤 것입니까? 라고 물은 뒤에 답하기를, 첫째, 우리가 우리의 결핍과 비참함을 느끼고 있으며 또한 이 느낌으로 인하여 우리는 진심으로 슬퍼하고 번민해야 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얻고자 하는 진실하고도 열정적인 욕구로 불타올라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또한 우리에게 기도하고자 하는 염원을 불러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또한 이어지는 이백사십사 문에서는 저 감정은 사람의 천부적인 성격으로부터 흘러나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흘러나옵니까? 라고 물은 뒤에 답하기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러 오셔야만 합니다. 위에서 말한 두 가지 경우에 있어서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만 성령님께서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신음을 우리에게서 일으켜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기도함에 있어서 요구되는 간절한 마음으로 바꾸어 주실 수 있습니다. 라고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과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말씀을 토대로 말했습니다. 이처럼 참된 기도란 사람의 천부적인 성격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흘러나오게 되는 것이기에 우리의 결핍과 비참함을 느끼고 이로 인하여 전심으로 슬퍼하고 번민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랑의 감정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러 오셔야만 하는 것이며, 그러므로 우리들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간절하게 하시는 가운데서 비로소 참된 기도를 드리게 되는 것이니, 그러한 도우심과 별도로 통일되고 정형화된 기도의 방식이 요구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웨스트민스터 소교리 문답 구십팔 문을 보면 기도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들에 대한 우리의 소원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죄를 고백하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감사하게 인정하면서 하나님께 올려 바치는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구십구 문에서는 하나님께서 기도에 있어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기 위한 모범으로 주신 주기도문을 언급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의 말씀 전체가 기도에 있어서 우리를 가르쳐 주는 데에 유용합니다. 그러나 기도의 교육에 있어서 특별한 모범은 그리스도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바 일반적으로 주기도문이라고 일컫는 기도 형식입니다. 라고 언급하여 참된 기도를 위한 모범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에서도 마찬가지로 백십팔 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에게 무엇을 구하도록 명하셨습니까? 라는 물음에 대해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따르면 영혼과 몸을 위하여 필요한 모든 것인데 이는 주님이신 그리스도께서 몸소 우리에게 가르치신 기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라고 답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기도서에 따른 이단 로마 가톨릭이나 성공회의 기도와 전혀 다른 장로교회들의 기도는 정형화된 기도서와 같은 정해진 형식이 아니라 성경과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인 주기도문의 모범과 같은 형태로 기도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즉 정해진 문구가 아니라 모범에 따라 하나님에 대한 깊은 이해와 사랑의 감정으로 하는 것이 바로 참된 기도인 것입니다. 이것은 웨스트민스터 예배 모범에 나오는 예배 중의 기도의 모범도 좋은 예시가 됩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심이로다.